지니키즈!
몬스터 유치원 십사 에밀리 널 좋아해 일.
배고파, 배고파. 다음 무슨 시간이지?
미술 시간! 오늘 동물 그리기 한대. <laughs> 오, 재미있겠다.
맞다, 크레파스.
아, 크레파스 안 가져왔어? 어, 수업 시작됐다!
들어가자!
들어가자! 걱정 마. 내가 빌려줄게. 얼른 가자.
어?
뭐야, 가져왔네.
내 거 아닌데.
여러분, 그림 그리기 준비 다 됐나요?
선생님, 저 깜빡 잊고 크레파스 못 챙겨왔어요.
선생님이 준비물 잘 챙겼는지 유치원 오기 전 꼭 확인해 보라고 했죠? 준이는 옆 친구와 같이 쓰도록 해요.
아, 어딨지?
너도 크레파스 안 가져왔어?
어, 대신 색연필 가져왔지.
쌤이구나.
에밀리, 널 위해 준비했어.
에밀리, 너 얼굴 엄청 빨개. 어디 아파?
아니야.
어허, 호랑이, 사슴, 박쥐, 원숭이, 외계 거미까지 너무 멋진 그림이네요. 모두 잘했어요.
선생님, 이제 운동하러 나가요.
줄넘기 하고 싶어요.
음, 그래요, 좋아요. 모두 줄넘기 챙겨서 운동장으로 출발.
와!
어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미 젤리. 누구지?
에밀리, 내 마음을 받아줘.
에밀리, 뭐해?
빨리 가자.
응.
어?
고마워.
어? 뭐가? 무슨 소리지?